중앙고등학교 학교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참석하였습니다. 이향목.
시에서는 돈 들였지만 학교에서는 전혀 그냥 애들이.
그래서 저보다도 시에 관련되는 것은 앞으로 박종갑 시의원, 유영진 시의원 이분들한테 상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천안이 좀 더 그 교육 부분에서 단지 시에서 안 도와준다는 게 아니라 급식이나 이런 부분은 당연한 거예요. 당연히, 당연히 주는 거예요. 그것까지 포함해서 이것보다는 말 그대로 제가 얘기한 대형 투자는 중고등학교에서 강당을 짓거나 다음에 리모델링을 하거나 이런 부분이 또 체육부가 있는데 인저들 깔 적에 대형 투자를 삼십 퍼센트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천안서는 계속 우리 충청남도랑 엇박자가 나고 있다. 충청남도는 대형 투자비가 일 년에 백억 가지고 있어요. 백억. 우리가 그렇게 시켜서 백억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어떤 지역이든 간에 삼십 퍼센트만 되면 대형 투자는 무조건 해주는 거예요. 다른 것도 다 해줘. 무조건. 누구를 여기서 천안시가 잘못한 건 아니에요. 네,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 있는데 단지 리더자가 시장하는 분이나 공직자들이 학생들에게 어떻게 투자를 해주느냐, 좀 더 관심을 갖느냐, 이런 부분은 여기 앉아있는 학교 운영회장 협의나 학부모임이나 예를 들어서 여기 시의원들 한번 모셔봐서 간담회 안 했잖아, 그죠? 안 했으니까 잘못된 거예요. 일단은 여기 계신 분들이 지방자치는 시에서는 시의원이 최고인 거예요. 쉽게 도의원에서는 도지사보다도 도의원들이 최고인 거예요. 국가 전체를 하는 거는 국회의원인데 국회의원이 실질적으로 지역에서 하는 거는 큰 틀에서 하는 거지 여러분 초중고를 하는 거는 교육 국회의원이 없으면 내용이 없는 거예요. 솔직히 내용이. 물론 프랑카드 붙여놓으면 교육 투자한 것도 실질적으로 충남교육청에서 요구를 하면 그 지역의 국회의원, 국회의원들한테 교육경비는 배정을 해주는 것 뿐이에요. 따지자면 안 했다는 게 아니에요. 단지 여러분들이 이 시간 이후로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일단은 시의원들이 어떤 그 학교에서 대응수사를 요구한다면 거기에 상임위를 만나서 특히 여기 두 분을 만나서 상의를 하면 쉬워진단 말이에요. 쉬워지는데 이걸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이상하게 도지사, 국회의원, 시장님은 가면 사진을 찍으려고 그러고 시의원, 도의원은 너 일로 와봐. 이런 사람이 많아. 그렇지만은 지역에서 이런 예산은 대형 투자는 천안시에서 하는 거는 시의원들 하고 있다. 또 도의원들도 있지만 도의원들은 전반적인 걸 하지만 천안에 지금 제가 전반기 때 교육위원 했지만은 전반기 때 교육했을 때 부영서 저 신순옥이 들어갔고 후반기는 지금 누가 있습니까? 김선태 의원, 유성조 의원 두 분 있잖아요. 이런 분들한테 찾아가서 얘기를 또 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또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단순 비교를 했을 때는 이 교육비 보조금 지원 기준 자체에 우리가 이제 비율상 십오 개 시군 중에서 일곱 번째 정도에 해당이 되는데, 여기에는 아마 급식, 현물 지원을 지금 저희들이 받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까지 포함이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조례상으로 보시면은 어, 대부분의 세, 그 시세액의 오 퍼센트 이상으로 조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사실은 약간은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 있어요. 어, 회색 쪽에 삼 퍼센트 이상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인데 삼 퍼센트 이상과 오 퍼센트 이상의 차이점이 뭘까요? 삼 퍼센트 이상이면 오 퍼센트도 해당이 되고 십 퍼센트도 해당이 되고 뭐 이십 퍼센트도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약간 모호한 그런 부분들이 좀 조례상에 우리 천안시 조례가 잘못됐다는 부분이 아니라 타시군의 조례를 볼 때 보면은 어떤 시군은 결산상으로 따지고 있거든요. 사실은 그 결산이 맞는 거거든요. 그게 실제, 실제 수입, 그, 그 세입이 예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예산액은 약간의 추정치가 들어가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십오 개 시군의 조례상을 저희들이 살펴봤을 때 약간 달리 만들어져 있으면서도 약간 좀 모호한 부분이 있다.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학교와 지자체 간에 이제 대응투자 쪽이 이루어질 텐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북일구 같은 경우는 십이억 육천, 천안 동상중 같은 경우는 육억 사천을 총사업비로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천안시에서는 좀 대응 투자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이제 운동장 같은 경우도 어 우리 학생들이 뭐 수업 시간에는 우리 학생들이 수업, 그 운동장에서 같이 뛰어놀고 수업을 하는 부분인 거고, 그리고 이제 조기축구회라든지 우리 천안 시민들한테도 같이 뭐 이렇게 공개를 해서 같이 이루어지는 부분입니다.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천안시에 다시 한번 좀 감사 말씀을 좀 드리고요. 한번 검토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어떤 것들을 우리가 조금 천안시하고 같이 협업을 해나가야 될까? 어, 타시군 대비 사실 교육경비 지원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해는 됩니다. 천안시의 인구가 칠십만이 넘고 예산 쓸 곳은 많고 그래도 조금은 더 신경을 써주시면은 감사하겠다라는 그런 말씀 좀 드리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좀 타시도에 우리 천안시와 인구가 비슷한 그리고 학생 수가 비슷한 곳과도 한 번 정도는 비교를 한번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제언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뭐 평택이라든지 안산이라든지 전주라든지 뭐 이런 쪽과도 한번 비교를 해보, 인구가 유사한 그런 쪽과도 한번 비교를 해보셔서 뭐 우리 천안에서는 안 하고 있는데 뭐 타시도 지자체에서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좀 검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한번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급식 지원 조례와 좀 중복 집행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우리 천안시 조례에서는 교육경비에 관한 조례와 급식 관련 지원 조례가 분명히 또 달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분리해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관계가 조례는 이제 법이잖아요. 이제 시의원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관계는 조금 이렇게 이제 중복해서 하지 않는, 물론 아까 이제 과장님께서 어, 대응 투자에 대한 기준 잣대를 이제는 없앴다라고 이렇게 말씀 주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뭐 잘 저희 이제 저희하고 협업하면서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교학, 교당 이억 오천 관계인데 아까 이제 과장님께서 이 관계는 기준을 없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좀 감사드립니다. 그렇다면 대응력 확충 방안은 어떤 것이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어, 첫 번째는 교육경비 지원 수준의 비교 지표 마련이 필요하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요. 이 관계는 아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중복되는 말씀인데 어, 인구수나 학생 수를 기준으로 한번 따져보십시, 보시는 건 어떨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 충남 도내의 전체 학생 수를 따지면 약 이십사만 칠천 명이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 천안에 있는 아이들이 팔만 오천 명으로 약 삼십사 퍼센트가 우리 천안에 지금 소재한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는 학생 수 대비도 이제는 조금 한 번은 따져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보조사업 범위 명확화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반적인 교육경비 조례와 급식 지원 조례를 이제 구분을 해서 이렇게 좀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그런 이제 방안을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세 번째는 이제 저희 교육지원청과 지자체와의 협력 강화입니다. 뭐 지금도 우리 이제 천안시하고 저희가 뭐 잘 협의를 하면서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에 따라서 우리 홍승종 과장님께서 정말 많이 저희들한테도 저희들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해주시고 고민을 많이 하시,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감사를 드리고, 근데 이 기회 의장님께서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셨으니까 이걸 토대로 실무 협의체 정례화를 하면 어떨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제안을 한번 드리고요.
예산의 투명성 및 성과관리 강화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우리 학생 일 인당 기준액, 어, 지자체별로 우리 천안시에서도 일단은 전체적으로 뭐 금액이 어, 예를 들어서 뭐 십억을 지원을 해주고 이십억을 지원해주고 이 의미보다는 이십사만 칠천 명이라는 학생 속에 삼십사 퍼센트가 천안에 소재해 있는 만큼 이제는 학생 수 기준도 검토가 필요하지 않나, 이제 그런 어, 확충 방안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예산의 투명성 및 성과관리 강화 말씀드렸고요. 그 장기적 재원 확보를 이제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 장기적 재원 확보는 여기 어쨌든 우리 이제 학부모님들, 학부모님 대표 우리도 계시고 교장 선생님들도 계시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 이제 민관, 그래도 의장님께서 주최를 하셨고 의회에 이제 우리 의원님들이, 시의원님들 다 계시기 때문에 의회와 그 다음에 우리 그 뭐 민관, 그러니까 학부모님들, 그 다음에 교육지원청에서 꼭 지자체 말고 다른 쪽에 어떤 재원 확보는 없을까? 사실 저희들이 이제 재원 확보를 하는 데 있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통교부금은 저희들이 교육부로부터 이렇게 이제 보통교부금을 받는데, 뭐 사실 보통교부금이라는 것도 뭐 내국세 우리가 이십칠 점 이십 점 칠구 퍼센트, 이제 칠 퍼센트 정도 되나요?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그 안에서 또 특별교부금 약 삼 점 팔 퍼센트 정도밖에 못 받기 때문에 뭐 특별교부금이라든지 이런 이제 의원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해서도 좀 더 확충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은 없을까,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비를 확보하려면 도의원들한테 얘기하고 또 매칭을 하려면 시의원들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 오늘 만난 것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책임지라는 뜻인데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책임지는 거예요. 이 의원하고 의원은 공무원하고는 관심 안 두면 일을 안 해. 그렇잖아요? 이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졌을 적에 하고 또 여러분들도 건의를 해주고 그래서 대화를 자주 할 수 있도록 하고 한번 그 저기 시의원님들 이렇게 두 분, 요, 요분들 넣고 해서 몇 명 이렇게 만들란 말이야. 그리고 우리 그 과장님도 에, 오늘 들은 얘기를 가지고 더욱더 이분들하고 대화를 더 하고 이렇게 해서 해주고 시청분들하고 대화해주고 이렇게 합시다. 천안교육! 화이팅!